엘에이 다저스 김혜성 MLB 적응을 위한 비범한 노력, 그 원동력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의지. 엘에이 다저스의 내야수 김혜성은 메이저리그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 누구보다 치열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지난 시즌 종료 후 김혜성은 최대 이, 이백만 달러 규모의 삼 플러스 이 년 계약을 체결하고 다저스 유니폼을 입었다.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에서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개막전 엔트리에 포함되지 못했지만 오월 초 call-up된 이후 인상적인 활약을 이어가며 팀 전력에 큰 힘이 되고 있다. 한국 시간 오월 육일 마이애미 말린스전에서 첫 메이저리그 안타를 기록했고 오월 십오일 오클랜드전에서는 데뷔 첫 홈런을 터뜨렸다. 이어 오월 십육일 오클랜드전에서는 첫 멀티히트를 포함한 무실책 경기를 펼쳤으며 유월 일일 뉴욕 양키스전에서는 사 안타 이 홈런 이 타점 삼 득점으로 폭발적인 활약을 선보였다. 칠월 십이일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맞대결은 치열한 라이벌전이자 김혜성과 이정후 두 절친의 맞대결로도 화제를 모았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은 일 안타 일 득점 일 도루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비록 팀은 패했지만 김은 call-up 이후 두 달간 꾸준한 기량을 유지하고 있다. 현재까지 김혜성은 삼십팔 안타 십삼 타점 십칠 득점 십일 도루를 기록 중이다. 타율은 영, 삼백사십오, 오피에스는 영, 팔백오십팔에 달하며 주로 이루수로 출전하지만 중견수와 유격수도 소화하는 멀티 포지션 플레이어로서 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다저스 전문 매체 다저블루는 최근 스펙트럼 스포츠넷에서 방송된 김혜성의 인터뷰 영상을 소개했다. 인터뷰에서 김은 팀에 도움이 되고 싶다. 타격도 잘하고 싶지만 수비와 주루를 통해 더 많은 기여를 하고 싶다며 주로 하위 타선에 배치되기 때문에 기회를 만들면 상위 타선과 연결될 수 있다. 앞으로도 팀을 위해 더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칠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다저스는 샌프란시스코와 원정 삼 연전을 치렀다. 십이일 경기에서 패했지만 십삼일에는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칠 연패 사슬을 끊었다. 김혜성은 십삼일 경기에서 결승타를 기록하며 승리에 기여했고 이정후와의 삼 연전 성적은 일 승 일 패로 마무리됐다. 칠월 십사일은 올스타 브레이크 직전의 마지막 경기였다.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다저스와의 경기에서 이정후는 칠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출전해 야마모토를 상대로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타율 영, 삼백사를 기록했다. 반면 김혜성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고 칠 회 대타로 나서 타석에 들어섰으나 안타를 기록하지 못해 타율은 영, 삼백사십오에서 영, 삼백삼십구로 소폭 하락했다.
이날 경기는 연장 십일 회까지 이어졌고 다저스는 연장 초반 삼 점을 뽑아 오 대 이로 승리하며 전반기를 마무리했다. 엠엘비는 십육 일 애틀랜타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올스타전을 개최하고 십구 일부터 후반기를 시작한다. 이날 경기는 리그 정상급 투수들의 맞대결로 큰 기대를 모았다. 샌프란시스코의 좌완 로빈은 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육십삼을 기록 중이었고 다저스의 야마모토는 팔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이, 칠십칠로 맞붙었다. 이 회 말 이정후는 야마모토의 스플리터의 땅볼로 아웃됐고 오 회 말에는 좌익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다저스는 사 회 초 프리먼의 이 루타로 선취점을 올렸고 오 회 초에는 김혜성을 대신해 선발 출전한 로하스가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날려 이 영으로 앞섰다. 칠 회 초 샌프란시스코가 투수를 이안 워커로 교체하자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을 대타로 투입했다. 김은 일 이 상황에서 네 개의 파울을 만들어내는 끈질긴 승부를 펼쳤지만 결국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다. 칠 회 말 이정후가 반격에 나섰다. 야마모토의 변화구에 고전하던 이정후는 구속 백사십육 킬로미터 매 시간에 낮은 스플리터를 받아쳐 우익수 방향 이 루타를 기록, 시즌 열아홉 번째 이 루타를 추가했다. 하지만 다음 타자 슈미트가 삼진으로 물러나며 득점에는 실패했다. 구 회 말 샌프란시스코는 영 대 이로 뒤진 상황에서 대타 루이스 마토스가 좌중간으로 극적인 이 점 홈런을 날리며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갔다. 십 회 초 일 아웃 이 루 상황에서 김혜성이 타석에 들어섰지만 풀카운트 끝에 이 루 땅볼로 아웃되며 아쉬움을 남겼다. 십일 회 초 다저스는 프리먼의 중전 안타로 일 점을 추가한 뒤 키케 에르난데스와 앤디 페이지스의 연속 안타로 삼 점을 보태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야마모토는 칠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이 볼넷 칠 탈 삼 진 무실점으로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지만 불펜이 구 회 말 동점을 허용하며 승리를 날렸다. 김혜성과 이정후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국가대표로 함께 뛰며 가까운 사이였다. 프로에 입단한 후 칠 년간 같은 팀에서 뛰다가 미국에서 다른 유니폼을 입고 있는 걸 보니 신기하고 재미있다고 김은 말했다. 이어 우리는 야구 얘기를 자주 하진 않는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이다. 대신 음식이나 비행기 좌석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덧붙였다. 김혜성이 엠엘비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던 비결은 철저한 자기관리 덕분이다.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 하루 오 회 단백질을 섭취한다. 정후는 한식을 좋아하고 나는 아무거나 잘 먹는다며 웃은 그는 텍사스식 스테이크를 정말 좋아한다고 밝혔다. 매 끼니 닭가슴살, 고기 또는 스테이크를 섭취하고 식간에는 단백질 쉐이크를 챙긴다.
최근 미국 언론도 김혜성의 근육질 몸매에 주목하고 있다. 일본 스포츠 매체 풀카운트는 칠월 십사일 김혜성의 훈련법이 미국 방송에서 주목을 받았다고 보도했다. 십이일 샌프란시스코전에서 팔 번 타자이자 이루수로 출전한 김혜성은 안타를 기록한 직후 다저스 공식 방송사 스포츠넷은 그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했다. 캐스터 조 데이비스는 필드 리포터 커스틴 왓슨으로부터 들은 일화를 전하며 다저스 선수들에게 팀에서 가장 힘센 선수가 누구냐고 묻자 대부분 김혜성이라고 답했다고 소개했다. 왓슨은 몸무게는 약 칠십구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근육으로 가득 찼다. 그는 일주일에 육 일은 헬스를 하고 하루 이백 그램의 단백질을 오 회에 걸쳐 나눠 먹는다고 설명했다. 이어 이제 여름 대비 벌크업 비결을 알게 됐다며 웃음을 자아냈다. 해설위원 오렐 허샤이저는 살찌고 싶으면 단백질 더 마시면 된다 며 익살스럽게 덧붙여 방송 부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십삼 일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경기에서 김혜성은 칠 번 타자이자 이루수로 선발 출전했다. 십이 일 경기에서는 사 안타 일 득점 이 도루로 맹활약했지만 팀이 패했고 십삼 일 경기에서는 이 회 무사 삼 루, 사 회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각각 삼진으로 물러났다. 그러나 육 회 다저스가 일 영으로 앞서가던 상황에서 좌중간 안타로 추가점을 올렸다. 이후 일 루에서 아웃됐지만 팀이 필요로 하던 순간에 나온 귀중한 한 방이었다. 구 회 타석에서는 투수 앞 땅볼로 물러났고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으로 경기를 마쳤다. 타율은 영, 삼백사십구에서 영, 삼백사십으로 소폭 하락했지만 강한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했다. 일본 매체 리턴스포츠는 십삼 일 김혜성이 샌프란시스코전에서 점수차를 벌리는 결정타를 날렸다. 연패의 흐름을 끊는 소중한 한 방이었다고 전했다. 코리안 더비 뜨거운 명승부, 우승건 다저스. 이정후는 맹타, 김혜성은 침묵. 코리안 더비라는 이름에 걸맞은 뜨거운 맞대결이 끝났다. 승자는 엘에이 다저스. 이정후는 이루타로 존재감을 드러냈지만 김혜성은 교체 출전 후 침묵을 지켰다. 칠월 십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엘에이 다저스가 맞붙었다. 이날 경기는 두 명의 한국인 스타가 맞대결을 펼친 첫 코리안 더비로 주목을 받았다. 이정후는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칠 번 타순에 배치됐다. 그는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냈고 특히 칠 회 말에는 일본 출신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의 시속 백사십팔, 일 킬로미터 스플리터를 받아쳐 우익수 방면으로 시원한 이루타를 날렸다. 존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공을 정확하게 공략한 이정후의 타격 능력이 돋보이는 순간이었다. 다만 후속 타자 케이시 슈밋이 루킹 삼진을 당하면서 득점에는 실패했다. 앞서 십이일 열린 시리즈 일 차전에서도 이정후는 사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하는 맹타를 휘둘렀다. 이튿날 잠시 주춤했지만 이날 다시 안타를 기록하며 전반기를 기분 좋게 마무리했다.
그의 전반기 성적은 타율 영, 이백사십구, 홈런 여섯 개, 사십 타점, 출루율 영, 삼백십칠이다. 반면 김혜성은 벤치에서 대기하다 교체 투입됐지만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다. 칠 회 초 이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미겔 로하스를 대신해 타석에 들어섰지만 시속 백오십육, 육 킬로미터 싱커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다. 이어 수비에서 이 루수로 나섰고 연장 십 회 초 일 사 이 루 상황에서 다시 타석에 등장했지만 이번에는 이 루수 땅볼로 아웃됐다. 김혜성은 전반기를 타율 영, 삼백삼십구, 홈런 두 개, 십삼 타점, 도루 열한 개라는 인상적인 성적으로 마무리했다. 하지만 이날 코리안 더비에서는 아쉬움을 남겼다. 경기는 연장 십일 회 초 다저스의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다. 이 이 로 팽팽히 맞선 상황에서 이 사 일 이 루에서 프레디 프리먼이 중전 적시타를 날리며 균형을 깨뜨렸다. 이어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와 앤디 페이지스가 연속 적시타를 기록하며 점수차를 벌렸다. 십 회 말 이 사 이후 마운드에 오른 벤 캐스페리우스는 십일 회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팀의 승리를 지켜냈다. 다저스는 이 승리로 칠 연패를 끊고 이 연승을 기록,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반면 자이언츠는 이 연패에 빠지며 전반기를 오십이 승 사십오 패, 지구 삼 위로 마쳤다. 역사적인 코리안 더비는 이정후의 존재감, 김혜성의 침묵, 그리고 다저스의 저력을 모두 보여준 경기였다. 아시아 야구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두 선수의 다음 맞대결에 벌써부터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다.